모델은 아무나 하냐?
야, 너 그 키로 모델을 한다고?
난 모델로서 개성은 별로. 모델로 밥 벌어먹기도 힘들다던데?
꿈은 누구나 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이룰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꿈을 향해 손을 잡아줄 누군가가 있다면, 포기하지 않고 함께 걸어나간다면 어느새 내가 그들의 꿈이 되어 있을 겁니다. 꿈을 꾸지 말자. 꿈이 되어보자.